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그 이상호 기자님 뉴스방 들으시죠? 어제는 정말 너무 마음 아팠었습니다. 아, 저도 진짜 이거 별것도 아닌 이거 하면서도 좀 음, 힘든 얘기들 가끔 들으면서 이제 뭐 마음고생 할 때가 있는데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가지고 아, 무사히 잘 이겨내셔서 너무 다행이고요. 정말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제 이제 유재일 씨도 와 계시던데 유재일 씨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뭐 좀 그러니까 역성 비슷한 거 드느라고 딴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갖고 와 계신 분들이 방송에 집중하자고 그러고 그러셨었는데 아무튼 그 고발뉴스 그 이상호 기자님하고 피디분들하고 또 같이 청, 시청하시던 분들하고 두루두루 죄송했습니다. 에휴, 너그러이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고 그냥 제 맘대로 믿겠습니다. 이거 그래서 지난번 두 번째 말씀드렸던 거가 이제 그 이 콘스탄틴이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본래 그랬었는데 이제 어, 유태교를 어, 합쳐가지고 초대교회 청년 예수의 흐름까지 다 합쳐가지고 로만 카톨리시즘이라는 종교를 이제 국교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전에 알렉산더가 이제 비씨 삼백 년 그 기원전 사 세기 이때 그 지역을 인도 서북부까지 다 통합을 해서 헬레니즘이라는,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와 그, 어, 이집트 시, 이집트 종교까지, 태양신 종교까지 몽땅 다 인근을, 어, 이제 이 종교 통폐합, synchronization이 쫙 다 일어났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가 한 비씨 이, 삼 세기 정도, 그러니까 비씨 일, 이백 년 정도에 이때 이제 구약에 지금 남아있는 잠언, 시편, 욥기, 전도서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아서 어, 아주 나중에, 그러니까 유태교 경전 중에서 매우 나중에 쓰여졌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예수가 나타났고 청년 예수를 따르는 초대교회 운동이 있었는데 청년 예수의 가르침은 뭐 교리 이렇게 보면은 어, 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그냥 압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가 서로 사랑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성찬 예식이죠. 이것은 나의 피고 나의 살이니까 이거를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라고 했죠. 근데 이것은 그때 당시에 이제 인신제사, 유, 유태교만 빼놓고 어, 모든 종교들 패거니즘이 다 수행하고 있던 인신제사에서 신들에게 인간을 바치는 것에 완전히 반대 개념이었죠. 그러니까 자신을 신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던 사람들에게 신의 피와 살을 인간들에게 주면서 너희는 신의 아들, 딸들이다라는 엄청나게 좀, 어, 파격적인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그런 음, 것이 이제 종교 의식으로, 어, 남아있게 된 겁니다.
근데 이런 예수의 가르침과 그러니까 공포 정치를 위해서 그 유태교의 야훼는 매우 강력한 신이고 이집트의 태양신을 섬기는 파라오까지도 이겨먹었으니까요. 그죠? 그러면서도 동시에 전쟁을 일으키고 어, 그 다음에 말을 안 들면, 안 들으면 병, 벌을 주고, 어, 막 처벌하고 이런 분위기까지 있는 이런 야훼의 신까지를 어, 합쳐서 예수와 야훼를 합쳐서 Roman Catholicism을 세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막상 예수는 신약에 보면은 야훼를 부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말씀도 드렸었고요. 음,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그리스 로마 신화, 그다음에 이집트, 특히 이집트 태양신 이런 것들이 그 Roman Catholicism의 의식, 어, 예식, 음, 의식, 종교 의식과 교리 속에 어, 문화 전통 같은 것에 남아 있는 게 이제 성탄절. 알고 봤더니 예수가 태어났다고 정해진 성탄절이 알고 봤더니 이집트 태양신과 아내 달의 여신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의 생일이더라. 그 다음에 부활절이라는 것은 어, 영어로 Easter인데 그 Easter라는 말이 그 이집트 달의 여신 이슈타의 이름에서 왔더라. 그 다음에 그 중세의 어떤 한 교황이 그러니까 성경과 같은 의미의 중요성을 가진다는 그 교황의 가르침으로 어, 청년 예수를 출산한 마리아가 승천했다. 그래서 성모 승천일도 정해졌고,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 안 드렸었는데 이제 기도 끝나고 아멘 할 때요. 이 아멘이라는 말이 이, 어, 그 paganism, 그 다신교 주변에 있던 다신교들 중에 어, 섬김을 받던 암몬신이라는 그 암몬이라는 어, 이방신의 이름에서 온 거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trace로 남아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또 이제 그 이렇게 그 어떤 시스템으로 그러니까 콘스탄틴이라는 황제를 완전 그 가장 강력한 신의 어, 힘, 권력까지를 동원해서 밀어주는 이렇게 어, 구축이 되는 것에서 이제 이탈당한 밀려난 사람들도 있었죠. 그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그 어, 야, 어, 유태교의 경전인 구약은 경전에 들어가는 것은 어, 반대했던 사람들, 어, 그러니까 어, 예수의 가르침인 뭐 사 대 복음서하고 어, 바울의 편지들만 어, 바이블로 선택해야 한, 어, 정해야 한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 밀려났고, 그 다음에 어, 그 종교가 어떤 그 권력, 정치 권력과로 해서 이렇게 시스템으로 굳어지는 것에 반대하면서 사막으로 떠나서 기도를 하다가 어, 이제 돌아가신 그런 분들은 The Desert Fathers라는 그 이름으로 남아있고, 이 전통, 기도하는 전통은 이제 그리스 정교, 나중에 러시아 쪽으로, 동유럽 러시아 쪽으로 많이 어, 넘어간, 많이 퍼진 그쪽에 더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근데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흐름이 이 공포 정치를 매우, 그러니까 set up, 그러니까 back up, 그, 어, 구축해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엄청난 그 신학적인 바탕이 어, 갖추어지는 게 바로 어거스틴의 등장입니다. 어거스틴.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뭐, 어, 어, 어거스틴 of Hippo. 그리고 뭐 이 사람이 세속도시 쓴, 어, 제목이 세속도시 이런 책도 쓰고요. 뭐 거의 제가 보기에는 거의 현대 실존주의 철학의 뭐 파운데이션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 뭐 그렇게까지 갈 것 같은데요. 어쨌든 근데 이 어거스틴은 북아프리카 출신이고요. 북아프리카는 지금은 이제 칠 세기에 이슬람교가 정립되고 나서는 이슬람교로 넘어갔지만 그때는 다 카톨릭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근데 북아프리카 출신인데 이 사람은 로마에 어, 이런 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네오플라토니즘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네오플라토니즘은 이제 플라톤이 본래 이데아, 그러니까 이상, 본질인 이상계가 있는데 그것이 그러니까 동굴 비유를 들면서 얘기했잖아요. 어, 사람들이 어떤 동굴이라는 허상에 갇혀서 동굴 가운데에서 불타고 있는 그 불 때문에 어, 비친 벽에 생긴 자기의 그림자를 보면서 그것이 진실인 줄 알고 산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더 발전이 돼서 이데아, 진실, 본질과 그 다음에 허상, 본질이 아닌 실존, 구체의 영역 두 가지를 나누는 식으로 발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플라톤은 이때 비씨 한참 전 사오백 년 이때 있었던 사람인데 여기 와서는 이제 그렇게 이원론으로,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 뭐 본질과 뭐 허-, 허상 이런 식의 이원론으로 어, 어, 정립이 됐는데, 그거하고 그 다음에 구약에 나타나 있는 그 이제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뭐 선악과를 뱀, 뱀의 유혹에 어, 선악과를 먹어가지고 쫓겨난 여기서부터 해갖고 원죄 개념을 만들어내죠. 원죄. 아담을 제외한 모든 인간들은 original sin, 날 때부터 죄를 타고 태어나고, 그리고, 어, 그때 이래로 영원히 신이라는 본질로부터, 어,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
분리되어 있는 존재다. 인간은 죄인이다. 이런 어, 어마어마한 그런 뭐 종교 교리인지 철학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을 정립을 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그러면 어거스틴의 어, 내는 목소리 하나만 있었느냐? 그렇지 않고 펠라기우스 이름이 맞을 텐데요. 이 사람이 이제 영국 쪽에 있었던 신학자인데 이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어거스틴이 얘기했던 그 네오플라토니즘을 바탕으로 해서 그 성, 종교 교리를 정립하는 이거에 반대했었지만 역시 당연히 밀려났죠. 여기 이, 이 사람들하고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밀려나면서 공포정치, 야훼의 공포정치를 바탕으로 해서 어, 어떤 그 너희들은 죄인이다 라는, 그러니까 막 그리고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이런 어떤 그 저는 이데올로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종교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음, 제 생각입니다. 그런 거에 도움이 되는 어, 사람들만이 이제 어, 어, 이제 뜨게 되는 거죠. 어, 명망세도 잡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도대체 그, 어, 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사람들이, 인간들이 죄를 짓거나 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은 이제 어, 죽어서 지옥 가가지고 개고생한다 라고 하는 이 컨셉은 어떻게 된 걸까요? 그 비슷한 개념을 한번 trace 찾아보면요. 우선 발견되는 거는 어, 이거 어, 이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드러날 수 있는 거가 이제 지하세계라는, 이거 지하세계를 다스리는 신이 하데스 맞나, 맞죠? 근데 이 지하세계라는 게 있는데 이 지하세계도 하데스가 신이 나쁜 놈, 나쁜 놈이고 어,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뭐 운 나쁘면 끌고 가는 거 맞죠? 응? 운 나쁘면 끌고 가서 뭐 그 지하세계로 끌려간 누구를 어, 잡혀간 누구를 다시 데리러 막 가고 그런 게 그 스토리 아닌가요? 이런 지하세계 같은 컨셉이 있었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에녹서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요 비씨 일, 이, 일, 이백 년 이때부터 이 정도까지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외경, 그러니까 정식 성경으로 채, 채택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읽은 일종의 이제 scripture, 어, 성서 대접을 받았던 건데 그 이름이 에녹서인데요. 이 에녹서 내용에 타락한 천사들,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라 휴먼이 아니라 타락한 천사들, 그러니까 영이죠, 고스트, 영혼들이 어, 잡혀가갖고 그렇게 엄청 고생하는 그 이미지가 이제 그 inferno, 그 지옥 같은 그런 이미지가 여기에 실려 있답니다. 근데 여기는 타락한 영들이 가는 거예요. 신한테 말 안 듣고 개기다가 잡혀가는데요.
그러면은 그 신약에서도 아마 어, 히브리서보다도 계시록이 더 나중에 쓰여졌는지 아무튼 엄청 이후에 어, 쓰여져 있다고. 그래서 성경 그 개신교에서 쓰는 성경 맨 마지막에 실려 있는 그 계시록에도 무저갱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 끝이 없는, 그러니까 바닥이 없는 그런 갱이죠. 그, 어, 그 골짜기. 거기도 그 나쁜 천사들이 갇혀 있는 곳입니다. 사람이 갇혀 있는 곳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다 사람이 있는 데가 아니라 말 안 듣고 개기던 천사들이 있는 곳이었죠. 그리고 그 본래 그, 어, 신약에서 뭐 천사는 어떤 뭐 신으로서, 신으로서 뭐 인, 인간들이 섬기는 뭐 이런 뭐 신에도 계급이, 천사들한테 계급이 있고 뭐 대천사 뭐 이런 천사들은 뭐 엄청 뭐, 뭐 존중을 받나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본래 천사는 사람을 돕는 영혼들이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서포트하는 게 천사지 사람의 섬김을 받는 무슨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랬던 이런 천사 개념들이 이제 그 인간이 말을 안 들으면은 이제 가는 곳으로 되는데요. 전통적인 유태교회에도 이 영혼과 육체의 분리를 어, 믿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오토 웜비어 얘기하면서요. 그러니까 영혼이 끌려가가지고 어, 완전히 개고생하는 그런 지옥이 없습니다. 그냥 어, 어, 육체가 죽으면은 묻혀 있다가 어, 저기 누구야, 메시아가 오면은 육체가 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유태교에서도요. 그 그랬는데 이 지옥 개념이라는 걸 보면은 일단 이제 인간이 죄인이다. 인, 이거가 야훼의 공포 정치를 더 이제 너무나 가슴 깊이 정말 진짜 머리가 깨질 정도로 강화시킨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지옥이라고 번역되는 그 단어의 역사를 좀 훑어, 어, 자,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나오는 게 영어에서 제일 먼저 나오더라고요. 영어 옛날 그 사투리였던 변방지방의 영어에서 에이치이엘 또는 에이치이엘엘 이 정도로 나오는데 그게 한 팔 세기, 그러니까 칠백 년대 정도에 처음 쓰, 쓰이기 시작했고요. 어, 그러니까 이때랑 상관이 없죠. 이때, 이때랑. 어, 그러고 근데 그 의미가 무슨 그, 어, 죄지은 영혼이 가갖고 개고생하는 곳이다 이런 설명은 없었습니다. 이게 좀 더 발전을 한 게 독일어에서 지옥이라는 거하고 같이 합쳐지는 거가 한 십육, 칠 세기 그때에도 이제 독일에서 이 그러니까 지옥이라는 컨셉이 나타나기 시작한답니다. 근데 이때까지 이르기에 그러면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 Roman Catholicism이 요때 청년 예수 운동이 막 퍼지면서 그리스 말을 중심으로 막 옛날 그, 어, 뭐야, 구약 유태교 경전도 막 번역이 되고 이랬거든요. 그때는 사람들이 다 막 일반 사람들이 다 읽을 수 있는, 그래서 막 그 필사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성경을 읽고 이랬었는데 그것이 Roman Catholicism으로 딱 정립이 되면서 성경을 못 읽게 했잖아요. 일반인들은 성경을 못 읽고 이 Roman Catholicism에서 성경을 라틴어, 라틴어로 쫙 만들어가지고 이 그 성직자들만 보고 그 다음에 뭐 미사 드릴 때 읽어주고 이랬었잖아요. 그랬던 성서가 음, 중세시대를 거치면서 여덟 번인가 번역을 다시 한답니다. 개혁을 하면서 이제 번역을 다시 하는데 그 번역에 틈새 틈새에 지옥이라는 구절이 등장한다는 거죠. 이거를 제가 어떤 이쪽 전문가께서 그 마태복음에서 이거를 찾아가지고 진짜 뜬금포로 한 절에 지옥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거를 찝어갖고, 어, 이 얘기를 해주신 거를 제가 들었었는데, 어, 인용해 드리려고 마태복음 읽다가 못 찾았습니다. <laughs> 제가 꼼꼼하지 못해갖고. 아무튼 성서 개혁이 있으면서 이렇게 역으로, 역으로, 그러니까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거기에다가 집어넣은 이런 것들을, 이런 거 추적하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이랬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어, 그러니까 공포정치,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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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이제 틀을 잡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슬람교는 나중에 다시 또 말씀을 다, 아마 다음번에 드릴 수 있을 것 같, 예, 드리게 될 것 같은데요. 이슬람교가 그래서 칠 세기쯤에 이제 뭐 선지자 모하메드가 나타나가지고 이 어지러웠던 이 Roman Catholicism이 정립되는 이 시기에 엄청나게 어지러운 일들을 전부 다 이제 다 싹 다 극복하고 그런 어지러움이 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알라라는 절대절명의 야훼보다 훨씬 더 강력한, 어, 유일신을 딱 세우고 아브라함의, 어, 정, 종교적 전통을 잇는 이, 이런 경전을 정립을 해서, 어, 어, 이제 그 이렇게 이 강력한 종교적인 일신교를 내세워서 그 유목민으로 엄청나게 많이 흩어져 있던, 그러니까 유태인들도 그, 어, 중동 지방 유럽, 유럽 민, 어, 유목민족들, 유목민 tribe들 중에 한 종족이잖아요. 근데 다 딱 통합을 해가지고 천사백오십삼 년에 이 콘스탄틴이 삼백삼, 이십, 삼백삼십 년인가 점령해가지고 거의 천 년이 넘게, 어, 갖고 있던 이스탄불, 그 터키 지역에 거기를, 어, 이름까지 콘스탄티노플이라고 바꿔가지고 점령하고 있던 거기를 쳐서 이겨버리죠. 이러면서 중세 시대가 어, 막을 내리고 르네상스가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이 르네상스는 또 다음번에 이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우리는 이제 인본주의다. 그래서 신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휴머니즘이라고 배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본래는 이게 고전 읽기였답니다. 그러면 이게 고전은 뭐냐 하면 성경이 아니라 그리스 로마 철학과 신화, 여기 이거를 읽자라는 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그 르네상스 맨, 어, 천사백오십이 년에 태어난 르네상스 맨의 시대가 도래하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 어, 본래 에녹서, 계시록, 뭐 지하세계 이런 곳에서 나타난, 여기는 천사라는 그 사람이 죽어서 벌받아서 가는 지옥에는 게 없더라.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그 성경에 남아있는 성서라는 거, 성경에 남아있는 지옥이라는 컨셉은 이후에 로만 카톨릭에서 중세에서, 어, 개혁, 다시 자기들이 로, 그 라틴어로 만들어놨던 그것을 다시 번역하면서 살짝살짝 집어넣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학자들이 많이 있고, 나도 앞만 봐도 그렇더라. 그래서 강물 아줌마는 그렇게 생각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다음번에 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십시오.